이천이십사 년 분양시장 최대어로 주목받는 잠실 진주아파트 재건축에 큰 악재가 발생했습니다. 조합과 시공사가 공사비 인상을 두고 갈등이 커지면서 분양 일정이 기약 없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최악의 경우 공사가 중단되며 제이의 둔촌주공이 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정비업계 등에 따르면 잠실 진주 재건축 조합이 공사계약 변경 안건을 상정했습니다. 총 공사비용을 칠천구백사십칠억에서 일조 사천사백구십이억 원으로 인상하는 내용 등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 공사비 검증을 의뢰하기 전에 시공사와 조건부 약정서를 체결하려 했지만 과반수 조합원이 반대하면서 부결됐습니다. 시공사인 삼성물산과 현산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공사비를 육백육십만 원으로 올리기로 합의했고 추가로 공사비 삼십오 퍼센트 인상과 공사기간 오 개월 연장을 요청했습니다. 시공사는 해당 현장에서 문화재 발굴과 공사원가 급등, 설계 변경 등으로 공사비 증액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또 조합이 요구한 일부 고급 마감재 관련 업체를 변경하는 과정에서도 사업이 지체됐다고 합니다. 조합원들은 현재 시공사가 과도하게 공사비를 올리려 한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시공사 관계자는 마감재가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임의로 공사를 진행할 수 없다며 분양지연과 금융비용 증가 등으로 불가피한 경우 공사를 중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 있지만 현재는 조합과 재협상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공사비 등 갈등이 심화되자 지자체도 중재에 나섰습니다. 송파구는 조합의 공사비 분쟁 전문가를 파견해 검증 절차를 진행할 것을 설득했으나 조합의 반대로 진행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송파구 관계자는 조합원 요청이 있을 경우 추가 중재에 나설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단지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총 이천육백칠십팔 세대를 신축하는 현장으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문화재터 등이 발견돼 공사가 일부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분양에서 일정이 변경된 상태입니다. 시공사 측은 공사비 검증이 끝나야 일반 분양이 가능할 것이라며 순조롭게 진행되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로 예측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사업지는 워낙 대기 수요가 많은 곳이라 갈등이 원만하게 합의가 되길 바라며 최근 현장에 다녀온 영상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송파구에서 분양 예정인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잠실에서 십칠 년 만에 공급하는 신축 아파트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잠실 진주 아파트 재건축 현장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잠실 진주로 부르기도 합니다. 위치는 서울에서 분양하는 단지 중에서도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지하철도 많고 학교에 초대형 올림픽 공원까지 있어서 개인적으로도 접근하기에 쉽지 않은 가격만 아니면 당장 가고 싶은 곳이기도 합니다. 아파트 바로 앞에 팔 호선 몽촌토성역이 도보 일 분 이내 초역세권이며 구 호선 한성백제역이나 이 호선과 팔 호선 잠실역 모두 도보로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교는 잠실초등학교와 방이중학교, 잠실고등학교 등이 있고 도로 하나만 건너면 매일같이 올림픽공원에서 산책이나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갈수록 서울 도심에서는 이런 대형 공원의 가치가 정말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유월 설문조사 플랫폼 메타베이가 진행한 설문에서 가격 조건이 동일하다면 공원 등 녹지 공간이 갖춰진 곳을 매매하겠다는 응답이 삼십오 점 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 직방조사에서도 주거공간 중 쾌적성과 공세권, 숲세권이 가장 중요하다는 답변이 삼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여기서 공세권이나 숲세권은 공원이나 숲 같은 곳을 편하게 도보로 갈 수 있는 단지를 의미합니다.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는 서울 송파구 신천동 일대에 위치하며 전용 사십삼에서 백오십칠 제곱미터 총 이천육백칠십팔 세대로 구성됩니다. 서울에서는 오백 세대나 천 세대만 넘어가도 커뮤니티나 조경 등이 잘 갖춰진 대단지로 불리며 이천육백칠십팔 세대는 엄청나게 큰 초대형 단지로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주변에 칠천 세대에 가까운 파크리오나 오천육백여 세대의 잠실 엘스, 오천오백여 세대 리센츠 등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크지 않아 보일 뿐입니다. 그리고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바로 옆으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잠실 르엘이 있습니다. 잠실 미성과 크로바 아파트 재건축 현장으로 여기도 총 천구백십 세대 규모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에 이백사십일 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잠실 래미안 일반 분양 세대수는 전용 사십삼에서 팔십사 타입 오백칠십팔 세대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세대수 구성은 팔십사 타입이 사백육 세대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전용 사십삼 타입 백이십삼 세대와 전용 오십구 타입 사십구 세대 등입니다. 필요한 주택 면적은 청약하시는 분들마다 다르겠지만 가장 인기가 많은 전용 팔십사가 많아서 더 매력적이긴 합니다. 이제 현장에 거의 다 왔습니다. 아파트 주변에 위치한 롯데월드와 제이롯데월드, 잠실역 등을 지나가고 있으며 저 앞에 보이는 공사 현장이 잠실 르엘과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입니다. 현장 한 바퀴 돌면서 인접한 올림픽공원 주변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사업지는 삼성물산과 현대산업개발이 컨소시엄 형태로 공동 시공하기 때문에 두 건설사의 브랜드를 지역명에 합친 형태로 구성했습니다. 최근 트렌드가 여러 건설사가 시공하는 현장은 새로운 이름으로도 많이 짓기도 하지만 여긴 그런 것보다 래미안과 아이파크 브랜드 가치가 더 높다고 판단한 듯합니다. 삼성물산은 최근 신축 아파트 브랜드에 원이라는 단어를 자주 붙이고 있습니다. 과천 십 단지 재건축의 단지명으로 래미안 원마제스타를 제안했고 서초구 래미안 원베일리나 래미안 원펜타스, 방배 육 구역 재건축인 래미안 원페를라 등 강남권 등 핵심 지역에 원을 붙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성이 추구하는 원의 의미는 단 하나의 고급 주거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도 삼성물산 단독 시공 현장이었으면 아파트명이 래미안 원송파 등으로 시작하는 이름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항목 중 하나인 분양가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예상하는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오천만 원대 초반에서 중후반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송파구는 현재 강남 등과 함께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기 때문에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 분상제 아파트가 갈수록 귀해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분상제 주택만 찾고 있습니다. 예상 가격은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십칠억 중반에서 십구억 중반 정도 수준이며 잠실 지역 기존 아파트 시세가 이십삼억에서 이십오억 원대 이상 형성된 점 감안하면 사억에서 오억 정도 저렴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해당 금액은 단순한 예상 금액만 비교한 것으로 브랜드와 입지, 신축 프리미엄 감안하면 향후 가격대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현재 래미안 홈페이지에 가보면 사업지 광역투시도 볼 수 있습니다. 아파트 뒤로 굉장히 크고 높은 제이 롯데월드와 석촌호수가 있고 우측 상단에는 한강이 흐르는 모습도 잘 나와 있습니다. 우측 하단이 올림픽공원으로 아래쪽 단지들은 공원 조망 프리미엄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적인 청약 자격 등 살펴보겠습니다. 송파구는 공고일 기준 서울에 이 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경기도나 인천 거주자들은 생애 최초나 신혼 등 특공에 신청하면 추첨으로 예비당첨번호 받을 수 있고 다자녀 특공만 처음부터 수도권 전체의 오십 퍼센트 배정하기 때문에 타 지역도 당첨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기과열지구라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 비율은 기타 비규제 지역과 다릅니다. 전용 육십 이하 타입은 청약 가점제 사십 퍼센트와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전용 육십 초과에서 팔십오 이하는 가점제 칠십 퍼센트와 추첨제 삼십 퍼센트 적용합니다. 그리고 추첨제 물량에서는 무주택 세대의 칠십오 퍼센트 물량 먼저 공급하고 남은 건 무주택과 일 주택 세대 합쳐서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추첨제에서도 무주택인 분들이 당첨 가능성이 훨씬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변경됐거나 변경 예정인 청약제도 등도 활용해 볼만합니다. 첫 번째로 십일월 십일부터 소형 저가주택 기준이 변경됐습니다. 공시가격 수도권은 일억 육천만 원, 지방은 일억 원 이하 주택을 한 채 보유한 분들은 일반 공급뿐만 아니라 특공에도 무주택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시세로 환산해보면 약 이억 사천만 원 수준이며 기존에는 일반 공급에서만 무주택 인정받았습니다. 앞으로는 해당 주택 한 채 있는 분들도 특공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내년 삼월부터 같은 현장의 부부가 중복해서 청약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규제지역에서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곳에 중복 청약하면 무효로 처리하지만 내년 삼월 이후에 공고가 나오면 중복 청약 가능합니다. 또 청약통장 가입기간 부부합산 내용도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행합니다. 배우자의 청약통장 가입기간 점수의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청약통장에 부부가 둘 다 가입한 분들은 가점을 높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내년 삼월부터 시행 예정인 신생아 특공도 당첨자 선정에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공고일 기준 이 년 내로 임신 또는 출산한 분들은 신생아 특공 당첨 가능합니다. 민영 분양에서는 생애 최초와 신혼 특공 물량 중 이십 퍼센트 정도가 신생아 가구에 우선 공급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